KTV 시네마 그 시절 영화 속 세상 보기 지종학입니다. 여성으로서 최고의 자리인 왕후와 대왕 대비의 자리에 오른다면 마냥 행복하기만 할까요? 권력을 잡기 위해 온갖 중상모략이 난무하던 시절 여인들의 비밀스러운 암투를 그린 작품이 이형표 감독의 비전입니다. 고려 5대 왕 경종부터 선종, 목종에 이르기까지 3대에 걸쳐 대왕 대비에 오른 왕후가 권력은 물론 자신이 사랑한 남성을 쟁취하기 위해 살인까지 저지르는 최악의 여인으로 변한다는 내용이 좀 섬뜩하지 않나요?
돌아가신 임금은 고려조 5대 왕이신 경종. 그가 남긴 유서는 헌애왕후의 몸에서 나온 갓난 개령군손 왕위에 오르지 못하여서 헌정, 헌애 두 자매 왕후의 친정오빠인 왕치가 보좌에 오르니 그가 바로 6대 왕인 성종이다. 경종의 국장이 끝나자 질투에 불타는 대왕 대비 헌애왕후의 분노는 기어이 터지고야 말았다.
저렇게 참혹한 형을 내리신다는 건.
과인의 생각으로도 멀리 유배를 보낸다든지.
장강! 한 번 내린 지존의 영은 다시 거두어서는 안 되는 법이옵니다.
형이 왕권을 이어받자 애초부터 권력에 관심이 없던 동생은 오로지 사랑만을 위해 대비의 동생인 연인과 궁궐을 떠나 낙향해 평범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같이 떠납시다. 심산유곡이면 어떻고 철의
이에 질투의 화신으로 변한 언니가 가만 있을 리 없죠.
아무래도 두 분이 남몰래 만나는 듯하기에 시침이라도 던질 수가 있어야지.
오로지 한 남자에게만 매달리는 잘못된 집념으로 모든 권력을 동원해 욕심을 채우려 하지만 결국은 사랑하는 이도 살해해 최악의 악녀로 불행한 일생을 마친다는 설정은 소름이 끼치기까지 합니다.
안일 말이요. 왕명을 거역하면 죽음밖에 더 있겠소.
변명하지 마세요. 두려운 것은 죽음이 아니라 동생 때문이겠죠. 무슨 일이 있어도 왕숙을 동생한테 뺏기지는 않겠어요. 차라리 남 모르는 얘기 내줄지언정 동생한테만은 뺏기지 않겠어요.
돌아올 나비가 없는데 꽃은 피어 무엇하느냐 하며 시적인 감상을 보여주면서도 그 뒤에선 수단과 방법을
날아올 나비가 없는 꽃은 피어서 무엇하겠는지.
삼강께서는 스스로가 허수아비라고 하더이다.
가리지 않고 악행을 벌이는데요. 수많은 멜로물에서 독특한 매력을 보였던 김지미 씨가 첫 사극인 장희빈에서의 모습과는 달리 폭력과 욕정에 가득 찬 집념의 연기를 보여줘 함께 출연한 동생 역의 문희와 대조적이었다는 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한문사에는 아무래도 능지 처참을 면하지 못할 것.
전형적인 왕궁 여인들의 삼각관계를 지나치게 다룬 사극이라는 비판 속에서도 태국에까지 수출돼 국내보다 더 큰 흥행 기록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저들의 나는 왕후도 아니고 대비도 아니고 목매도 있지 못하던 정인에게 굶어 정에 굶주려 허덕이는 여인일 뿐이에요. 지난 날을 후회한다.
여인의 잘못된 집념을 거부하며 오로지 사랑을
한마디만.
왕의 죽을 목숨, 그 아이의 흉내나 내고 죽읍시다.
선택한 왕자 역의 남궁원과 허장강 등이 열연해 최초의 에로틱한 사극으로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이제 와서 구차한 거짓말로 우리들의 지난 날을 더럽히고 싶진 않소. 난 후회하지 않소. 우리는 쫓기는 몸이기에 언제나 하루하루를 마지막 순간처럼 살아왔소. 언제 어디서 목숨을 끊는다 해도 티끌만한 후회도 있을 수 없소.
가문의 경사이자 여인으로서는 더 이상 가는 소망이 없을 텐데.
네, 시청자 여러분. 왕위도 마다하고 오로지 진정한 사랑만을 선택하는 왕궁의 한 연인과 이를 질투하는 여인의 욕정은 어디까지인지 어지러운 왕궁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까짓게 뭐가 경사, 뭐가 소망이에요. 당신이 무엇이길래 장세에 무슨 원한을 품고 태어나서 이 어리석은 계집의 가슴을 이토록 아프게 하오. 당신이 자결했다고 해도 돼. 나도 함께 죽었어.